오늘의 말씀은 전도서 7장 9절입니다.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말씀의 제목은 급한 마음입니다. 요즘은 잘 참지 못하는 것으로 인하여 많은 이슈가 일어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이 급하면 침착할 수 없고 신중하게 반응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7장 9절에서는 마음이 급하면 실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급한 마음으로 화를 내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이렇게 급한 마음을 품어서 실수를 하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라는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원망 불평하였습니다. 이유는 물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의 소리를 듣고 몹시 화가 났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 38년 동안 하나님은 하늘의 만나와 메추라기 그리고 물을 공급해 주심으로 의식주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은 끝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원망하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론과 백성들을 반석에 모으고 지팡이로 반석을 쳐서 물을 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 말씀대로가 아니라 급한 마음에 분노의 마음으로 반석을 두 번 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반석에서 물이 쏟아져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짐승들은 물을 먹었지만 하나님은 믿음이 아니라 감정대로 반응했던 모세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백성에게 인간적으로 분노를 나타내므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손상시키는 결과를 초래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급한 마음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게 됩니다. 급한 마음은 늘 불안합니다. 급한 마음은 분노를 일으키게 됩니다. 급한 마음은 결국 우매한 자들의 행실을 따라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인내하는 사람은 급한 마음을 품고 조급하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은 온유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품으십시오. 오늘도 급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나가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